뉴스와 투자를 이어주는 라디오 투자 뉴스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일 일 화요일, 오늘의 뉴스 브리핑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소식은요. 서울 아파트 네 채 중 한 채는 지방 거주자가 원정 매수를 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네, 이게 상당히 주목할 만한 현상인데요. 음, 서울하고 지방 집값 격차가 역대 최대로 벌어졌잖아요.
네, 그렇죠.
그 결과로 나타난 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올해 일월부터 오월까지 서울 지역 어, 집합 건물 거래를 보니까요. 무려 이십오 점 구 퍼센트.
와, 이십오 점 구 퍼센트나요?
네, 그러니까 네 건 중 한 건 이상을 외지인이 샀다는 거죠. 작년 같은 기간보다 한 이천 명 넘게 늘어난 수치고요.
아,
아무래도 다주택자 규제 영향도 있고 또 지방주택 시장이 좀 안 좋다 보니까 어, 상대적으로 저렴한 지방주택 처분하고 서울 핵심지로 이른바 똘똘한 한 채로 갈아타려는 수요, 이게 몰린 걸로 보입니다.
아, 똘똘한 한 채 수요군요. 반면에 지방 부동산 시장은 더 어려워지고 있다고요?
네, 맞습니다. 오월 기준으로 그 준공 후 미분양 주택, 이게 이만 칠천 가구를 넘어서서 이게 십이 년 만에 최대치라고 하더라고요.
십이 년 만에요?
네, 근데 이 물량의 팔십삼 퍼센트가 다 지방에 몰려 있다는 겁니다.
그렇군요. 그럼 투자 관점에서는 서울 중심의 뭐 현대건설이나 지에스건설 같은 대형 건설사나 아니면 부동산 플랫폼 기업들을 좀 눈여겨봐야겠네요.
네, 그럴 수 있겠습니다.
다음 소식은요. 디비손해보험이 약 이조 원, 정말 큰 돈이죠. 이걸 들여서 미국 보험사를 인수한다고 합니다.
네, 이게 국내 보험사가 진행하는 해외 엠앤에이 중에서는 역대 최대 규모입니다. 거의 이조 원이니까요.
야,
인수 대상은 미국 플로리다에 있는 포르테그라라는 회사인데요. 자동차 보험에 좀 특화된 기업입니다.
자동차 보험이요?
네, 아시다시피 국내 보험 시장은 저출산, 고령화 이런 것 때문에 성장이 좀 정체되어 있잖아요.
그렇죠. 한계가 있죠.
그래서 이제 해외 시장, 특히 성장성이 높은 미국 시장에서 좀 새로운 돌파구를 찾으려는 그런 전략적인 움직임으로 보입니다. 이 포르테그라라는 회사가 작년에만 수입보험료가 이조 육천억 원이 넘었고요. 전년 대비 이십삼 퍼센트나 성장한 어, 꽤 알짜 기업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이번 인수가 잘 마무리되면 디비손해보험 자체도 좋겠지만 다른 국내 보험사들한테도 좀 해외 진출에 대한 긍정적인 자극이 될 수 있겠네요.
네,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다음 소식 살펴보겠습니다. 중국의 핵심 광물 통제를 강화하는 신광물자원법. 이걸 오늘 칠월 일일부터 시행한다고 합니다. 특히 희토류 공급망이 좀 걱정되는데요.
맞습니다. 이 법은 그 희토류 같은 핵심 광물을 그냥 자원이 아니라 이제 국가 안보 차원에서 관리하겠다. 이런 중국 정부의 의지가 아주 명확하게 보이는 거죠.
네, 이미 중국이 십칠 개 희토류 원소 중에 칠 종은 수출 통제를 하고 있거든요.
하고 있죠.
근데 이번 법 시행으로 나머지 십 종까지도 통제가 확대될 수 있다, 이런 가능성이 나오는 겁니다. 특히 그 전기차 모터나 뭐 풍력 발전기 이런 데 꼭 필요한 네오디뮴 있잖아요.
아, 네오디뮴.
네, 이런 영구자석 소재는 우리나라가 중국에 거의 뭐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의존하거든요. 그러니까 공급망 리스크 관리가 훨씬 더 중요해진 상황입니다.
아, 팔, 구십 퍼센트면 정말 높은데요. 이러면 희토류 대체 기술 개발이나 공급망 다변화가 정말 시급하겠네요. 관련해서 뭐 에코프로그룹이나 포스코 퓨처엠 같은 기업들 대응이 중요해지겠습니다.
네, 그렇죠. 관련 기업들 움직임을 잘 봐야 합니다.
다음은 반도체 업계의 소식입니다. SK하이닉스가 HBM, 이 고대역폭 메모리 호황 덕분에 지난해 낸 세금이 무려 사십이 배나 늘었다고 합니다.
네, 정말 어마어마한 증가폭이죠. 이천이십삼 년에 한 팔백오십일억 원 정도였던 법인세 같은 납세액이요. 작년에는 삼조 오천오백사십오억 원.
삼조 오천억이요? 와.
네, 사십이 배가 뛴 겁니다. 이게 다 HBM 시장에서 압도적인 기술력으로 작년에 뭐 매출 육십육조 원, 영업이익 이십삼조 원 이런 사상 최대 실적을 낸 덕분이죠.
네.
그리고 이게 단순히 세금만 늘어난 게 아니고요. 고용이나 투자 같은 경제 간접 기여도 이것도 십일조 구천억 원이 넘어서 전년보다 백사십이 퍼센트나 급증했습니다.
이야, HBM 시장에서 정말 독보적인 위치를 숫자로 딱 보여주는 거네요. 이런 실적은 하이닉스뿐만 아니라 뭐 한미반도체나 테스처럼 HBM 관련 장비나 소재 기업들 실적 기대감까지 같이 끌어올리고 있겠어요.
네, 맞습니다. 소부장 기업들도 낙세 효과를 기대하고 있죠. 실제로 올해 주가 흐름을 보면 이 두 반도체 거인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차이가 컸죠. 삼성전자가 한 십이 퍼센트 오를 때 하이닉스는 칠십 퍼센트 넘게 급등했으니까요.
네, 그 핵심 요인이 바로 HBM 기술 경쟁력이었습니다. 특히 외국인 투자자들이 SK하이닉스를 엄청나게 샀는데요.
아, 외국인이요?
네, 지난 유월 한 달만 봐도 외국인이 코스피 전체에서 한 삼조 삼천억 원 넘게 순매수했는데 그중에 거의 절반 가까이 일조 사천칠백억 원어치가 SK하이닉스 주식이었습니다.
와, 절반이나요.
네, 이런 기대감을 반영해서 증권가에서는 하이닉스 목표 주가를 최고 삼십팔만 원까지도 부르고 있습니다. 이제 앞으로 삼성전자가 HBM 경쟁력을 얼마나 빨리 회복하느냐, 이게 시장의 주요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발빠른 투자 뉴스를 매일 받아보고 싶으시면 구독해 주시고요. 좋아요는 저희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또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소식입니다. 엘지전자가 유럽의 온수 솔루션 기업을 인수해서 HVAC, 그러니까 냉난방 공조 사업 경쟁력을 키운다고 합니다.
네, 노르웨이에 있는 오에스오 에너지라는 회사인데요. 유럽에서는 온수 솔루션 분야 일 위 기업으로 꼽히는 곳입니다.
유럽 일 위요?
네, 엘지전자가 이제 수천억 원을 들여서 이 회사를 인수하는데 이걸 통해서 뭘 하려냐면 자기들이 잘하는 고효율 히트펌프 냉난방 시스템 있잖아요.
네, 있죠?
그거랑 오에스오의 온수 솔루션을 딱 결합해서 통합 패키지로 제공하겠다는 전략입니다. 특히 유럽은 친환경 정책 때문에 히트펌프 시장이 이천삼십 년까지 지금보다 두 배는 커질 걸로 보거든요.
아, 두 배나요?
네, 그래서 이번 인수가 엘지전자의 유럽 HVAC 시장 공략에 아주 중요한 발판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확실히 시너지 효과가 기대되네요. 다음은 가상자산 시장 소식입니다. 비트코인이 정말 무섭게 오르면서 사상 최고가 경신을 바로 눈앞에 두고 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어제 한때 개당 십만 팔천 달러 선을 넘어섰는데요. 이게 지난 오월에 기록했던 역대 최고가 십일만 천 달러대랑 비교하면 불과 한 삼 퍼센트 이내로 좁혀진 겁니다.
와, 거의 다 왔네요.
네, 최근에 보면 미국 증시랑 같이 움직이는 경향이 아주 뚜렷해졌어요. 에스앤피 오백 지수와의 상관계수가 영 점 칠이나 될 정도니까요.
꽤 높네요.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있잖아요. 거기가 계속 꾸준히 비트코인을 추가로 사고 있다는 점도 투자 심리에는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비트코인이 이렇게 오르니까 두나무 같은 국내 거래소나 해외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에 대한 관심도 계속 뜨거워지겠네요.
네, 아무래도 그렇죠. 관련 시장 전반에 관심이 쏠릴 수밖에 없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포스코홀딩스가 미국에서 직접 리튬을 추출하는 사업에 본격적으로 나선다고 합니다.
네, 이게 국내 기업으로서는 처음으로 북미 현지에서 디엘이, 그러니까 리튬 직접 추출 기술 실증 사업을 시작하는 건데요.
디엘이요?
네, 미국 유타주에 있는 염호에서 호주 자원개발 기업이랑 손잡고 데모 플랜트를 만들어서 운영할 계획입니다. 이 디엘이 기술이라는 게 기존 방식보다 환경 부담이 적고 리튬 추출 효율이나 순도도 더 높다는 장점이 있거든요.
아, 친환경적이면서 효율도 높군요.
그렇죠. 아무래도 미국의 인플레이션 감축법 아이알에이 수혜도 염두에 두고 북미 안에서 좀 안정적인 리튬 공급망을 직접 만들겠다, 이런 포스코 그룹의 큰 그림으로 볼 수 있습니다.
네, 이게 포스코홀딩스 자체는 물론이고 그룹 내의 포스코퓨처엠 같은 이차전지 소재 계열사들의 원료 확보 경쟁력에도 큰 도움이 되겠네요.
네, 그룹 차원에서 시너지를 기대하는 거죠.
아홉 번째 소식입니다. 코스닥 상장사인 제이엔티씨가 에이아이 반도체용 유리기판 핵심 기술을 자체 개발해서 오는 팔월부터 양산에 들어간다고 밝혔습니다.
네, 이 기술이 티지브이라고 부르는데요. 유리를 관통해서 미세 전극을 만드는 방식의 유리기판 제조 기술입니다.
티지브이 유리기판,
네, 기존 반도체 기판의 고질적인 문제가 발열이나 뭐 휘어지는 현상이었잖아요. 이걸 효과적으로 제어하고 또 미세균열 발생도 확 줄여서 고성능 에이아이 반도체에 필요한 아주 정밀한 회로를 구현할 수 있게 해준다는 겁니다.
뭐 기술적으로 큰 진전이네요.
네, 그렇죠. 그래서 제이엔티씨는 이 기술로 차세대 기판 시장을 선점하겠다, 이런 포부를 밝히면서 이천이십팔 년까지 관련 매출 일조 원 달성이라는 어, 상당히 공격적인 목표를 내놨습니다.
일조 원이요. 팔월 양산 시작해서요. 대단하네요.
네, 그만큼 자신감이 있다는 뜻이겠죠. 자, 마지막 소식입니다. 인공지능 에이아이 확산에 따라서 칠 나노 이하 초미세 공정 반도체 생산량이 크게 늘어날 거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네, 시장조사 업체 트렌드포스 자료인데요. 칠 나노 이하 첨단 공정의 웨이퍼 생산 능력이 이천이십팔 년까지 연평균 십사 퍼센트씩 성장할 거라는 예상입니다.
연평균 십사 퍼센트요.
네, 작년에 월 평균 한 팔십오만 장 수준이었는데 이게 사 년 뒤인 이천이십팔 년에는 월 백사십만 장 규모까지 커질 거라는 분석입니다.
엄청나게 늘어나네요.
네, 이게 다 복잡한 에이아이 연산을 처리해야 하는 고성능 에이아이 반도체 수요가 그야말로 폭발적으로 늘고 있기 때문이죠.
그렇군요. 그래서 뭐 삼성전자 같은 첨단 공정 파운드리 기업들은 물론이고 원익 아이피에스나 솔브레인 같은 관련 장비, 소재 기업들의 수혜나 투자 확대도 계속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네, 에이아이가 반도체 산업 전반을 계속 이끌어가는 모습이네요. 이상으로 라디오 투자 뉴스였습니다.